구백십사 번 풀게요. 구백십사 번. <clears throat> 일단 부등식부터 풉시다. 부등식. 부등식 못 푸는 사람. 이엑스 플러스 삼 그리고 x 플러스 일. 요거 못 푸는 사람 손. 없죠? 그죠? 넘겨 넘겨 정리하면 x는 어떻게 되지? x는 뭐보다 작다?
마이너스
마이너스 이보다 작다. 요걸 만족해야 돼. 그래서 요걸 만족해야 돼. 이거 만족하는 범위에서 이 차 방정식의 해를 구하라는 거야. 오케이? 요거 만족하는 범위에서 이 차 방정식의 해를 구하라는 겁니다. 플러스 육 엑스 플러스 칠은 영.
이 칠.
그러면은 근이 어떻게 되냐? 그는 안 풀리니까 어떻게 해야 돼?
X.
x는 바로 반근의 공식 a분의 마이너스 b prime. 근데 a가 몇이야 지금? 일이니까 a분의 쓸 필요 있어 없어?
아,
없지? 마이너스 b prime. b prime 뭐야?
반.
반. 그게 몇이냐?
삼.
삼. 그래서 마이너스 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prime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. 맞냐?
구, 이.
이네. 여기 이가 들어가면 되네. 맞지?
네.
이것 또는 또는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루트 이 이렇게 들어가면 되는데 이렇게 들어가면 되는데 요 범위 안에 들어가는 거는 너니 너니 이렇게 질문하는 거야.
마이너스
오케이? 그러면 루트 이는 대략 일 점 사 맞냐?
사, 일.
그럼 둘이 더하면 요거 대, 대략 몇 되는 거야? 대략 대략 마이너스 일 점 육 정도, 그지? 마이너스 일 점 육 정도가 되는 거고 요만큼 뭐가 되는 거야? 마이너스 사 점 사. 사 점 맞냐? 일 점 사 맞지? 사 점 사 정도 되는 거라고. 맞습니까? 그럼 마이너스 이보다 작다를 만족시키는 건 누구지? 마이너스 이보다 오른쪽에 있는 거 얘, 얘, 얘야, 얘.
마이너스 삼, 마이너스
그지? 요거야, 요거. 그지? 그래서 쟤를 뭐라고 해야 돼? 쟤를 K라고 하래. 아니, 요거를 뭐라고 하라고? K라고 하라고. 문제에서 뭐 구하래? K 플러스 삼을 구하라고 하네요.
K 플러스 삼.
그러면은 K 플러스 삼은 여기다가 삼을 더해서 뭐가 된다?
마이너스 마이너스 루트 이.
마이너스 루트 이가 된다. 이렇게 풀면 되겠습니다.